안녕하세요. 경비 취업센터입니다. 오늘은 계속 지금 그 구설수에 오르고 시비거리가 되어 있는 경비원이 과연 택배나 분리수거 같은 이런 뭐 청소 이런 일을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그 경비업법에 위배된다 안 된다, 뭐 이거는 경비가 못한다, 뭐 지금 뭐 경찰청하고 국토부하고 많은 그 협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제 견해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 얘기는 몇 년 전부터 나왔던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왜 경비원이 왜 택배 분리수거 낙엽을 쓸어야 되느냐, 경비업법 위반이다. 아파트 단지에서는 경비가 그러면 당신들이 그거 안 하면 할 게 뭐 있느냐, 이런 그 입장이라 경찰청에서 경비업법을 만들어 놓고 본인들도 막상 이걸 손을 못 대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아마 올 연말에 뭐 협의가 어떻게 될 것 같은데, 이게 협의가 참 불편한 게요. 아파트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있는 아파트의 경비원들이 분리수거 안 하고 택배 안 하고 청소 안 하면 경비원 중에 많은 수의 인원이 필요 없겠죠. 두 번째로 경비원이 필요하더라도 지금같이 나이 드신 분은 안 쓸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결국은 그 좀 퇴직을 하시고 그 제2의 인생을 살라고 경비 근무를 하시는 분들 자리가 대폭 축소되겠죠. 그런데 경비 입장에서 또 보면은 우리가 왜 경비업법에 어긋나는 걸 하냐 그랬는데, 이건 제가 볼 때는 뭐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뭐 이런 거 싸우는 거하고 똑같은 건데, 좌우지간 만약에 그 경비업법대로 이게 시행을 하게 2021년부터 되게 되면 경비원이 주는 거는 당연한 결과로 예상하시면 되고요. 또 고령자는 안 쓰겠죠. 또 그대로 하게 되면 경찰청에서 정한 경비업법을 약간 수정을 해야 되는데, 아마 제 생각에는 수정을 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생각을 하시겠지만 지금 말씀한 거를 다 못하고 뭐 순전히 초소근무만 하고 순찰만 하게 되면 지금 같은 경비 업무와는 전혀 별개의 사람이 필요한데, 그러면 과연 기존에 있는 우리들이 필요한 상황이 안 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건 나라에서도 아마 대규모 실업 사태를 유발할 수도 있고 이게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요. 사실 예전에도 이런 말이 많이 나올 때 일부 아파트 단지에서는 근로계약을 쓸 때 어떻게 썼냐 그러면요. 경비원 근로계약서 이렇게 쓰지를 않고 관리원 근로계약서 이렇게 썼습니다. 그래서 채용을 할 때도 관리원을 모집합니다라고 관리원이라고 뽑아서 일은 경비 업무하고 똑같은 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사람은 관리원이기 때문에 경비업법에 저촉을 안 받아요. 그러니까 노동부로 가도 이건 고발 상대가 안 되죠. 관리원이기 때문에 관리원에 대한 근무가 명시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관리원으로 근로계약을 썼으면 낙엽을 쓸든 뭐 분리수거를 하든 뭐를 하든 걸리질 않는 건데, 경비원이라 해서 경비업법에 의해서 저축을 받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런 그 옛날에 머리를 쓰신 단지도 있는데 아마 그 이제 서로 간에 그 노동부 고발 같은 문제를 피하려고 했겠죠. 근데 그분도 어떻게 보면 머리는 좋으신 분이에요. 그런데 이거는 연말이 돼도 말끔하게 그 해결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. 제 생각에는 아마 경비원도 타 업무를 조금 도와줄 수 있다든가 이런 식으로 아마 문구만 조금 법을 고치면 지금같이 일을 해도 법에 걸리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경비를 하면서 꼭 우리가 이 일을 하질 않아야 된다 하는 뭐 그런 거는 조금 좀 우리 고령자를 써주는 그 사회에서 직업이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하나의 가장 큰 직업군이 경비업입니다. 그런데 어떻게 결정이 날지 모르겠지만 뭐 현명하게 나겠지요. 그런데 아마 두 가지 다 서로 고려한 그런 거로 개정이 될 것 같은데, 혹시라도 그런 업무에 대해서 너무 세심하게 그 따지고 이제 그러신 분들이 있다고 그러면 조금 양보하시고 좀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사실 60 넘은 분들을 누가 뭐 도둑놈 강도를 지키라고 경비로 쓴다는 거는 조금 어불성설이고요. 또 그렇다고 그러면 젊은 사람을 쓰겠죠. 아니면 최소한의 택배 관리 인원을 따로 뽑고 CCTV를 설치를 해서 그 기계경비 쪽으로 갈 겁니다. 굳이 노인네들을 불러서 나이 드신 분을 경비라고 써서 택배도 못 시키고 청소도 못 시키고 분리수거도 못 시키고 아무것도 못 시키고 옷 입혀서 저 뭐 순찰만 하게 하면 사실은 경비 근로자가 지금같이 많이 필요 없겠죠. 지금 그 CCTV로 경비원을 줄이고 놓는 단지들이 많아지고 있어요. 그 많아지는 만큼 일자리가 줄어드는 겁니다. 그러니까는 이제 이게 사실 누가 맞다 안 맞다 말하는 것도 참 이게 어려운 얘기인데요. 아마 그 문구를 조금 고쳐서 그 분리수거 같은 게 가능한 쪽으로 아마 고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는데 제가 12월이 돼야 알겠습니다. 지금은 아무런 결정이 난 것도 없는데 몇 년 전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말이 생기다가 없어지고 이렇게 됐는데 제가 그렇게 아시고요. 조금 이해하시고 웬만한 거는 그냥 좀 수용을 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고요. 뭐 현명한 방법으로 판단이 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올해 20년도 말에 결정이 나면 다시 한번 제가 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